네, 지금부터 제12차.
국민의당 제12차 선거대책위원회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대한민국의 미래와 이번 대선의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 내용들 빠짐없이 적어 내려가다 보니 글이 길어졌습니다. 코뿔소는 풀을 먹는 초식동물입니다. 덩치가 커서 멀리서도 잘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거리만 잘 유지하면 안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막상 코뿔소가 달려오면 그 순간에는 당황해서 아무 대응도 못하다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이렇듯 사전에 경고 신호를 계속 보내오는 위기를 회색 코뿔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회색 코뿔소가 점점 빠른 속도로 우리에게 돌진해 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주 고승범 금융위원장은 미국 연준의 급격한 테이퍼링, 즉 양적 완화 축소와 연속적인 금리 인상을 언급하며 우리나라 잠재 위험이 현실화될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가계부채의 안정적인 관리와 소상공인 채무자 중 취약계층 충격 최소화, 금융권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고 진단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긴축과 그에 따른 우리나라를 비롯한 신흥국 금융시장의 위기를 경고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런 세계적인 금융긴축의 쓰나미에 제대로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지금 나온 대선 후보들, 과연 양적 완화 축소라는 회색 코뿔소의 돌진을 막을 역량이 있는 겁니까? 이미 한국은행은 두 번 연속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해외 자본의 이탈을 막기 위해 불가피하게도 우리의 금리 인상 속도와 횟수는 미국보다 더 빠르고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긴축 정책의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는 우리 가계의 현실은 참혹합니다.
지난해 9월 말 기준으로 가계대출 1,744조 원 중 75%가 변동금리 대출입니다. 금리가 0.25%만 올라가도 대출이자는 3조 2천억 원가량 불어납니다. 지난해 8월 이후 금리 상승분 0.75%를 감안하면 10조 원 이상이 됩니다. 가계부채뿐만 아닙니다. 자영업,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올 3월까지 상환이 유예된 중소기업 등의 대출 원리금은 200조 원을 훨씬 넘습니다. 추가 대출도 안 되고 상환 유예도 끝나면 이 돈 어떻게 갚을 수 있겠습니까? 이 기업들이 부도가 나면 거기서 일하는 수많은 우리 근로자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런 상황인데도 정부 여당은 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국가 채무 1000조 원을 넘긴 상황에서 또다시 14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대선을 앞둔 여당에게 선물로 내놓았습니다. 1월 추경은 6.25 전쟁 때인 1951년 1월 이후 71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지난 2020년 4월 총선 직전에 전국민 재난지원금 14조 원 지급 약속, 작년 서울시장 부산시장 재보궐선거 직전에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15조 원의 추경 편성에 이어서 정부가 대선 직전에 또다시 악성 포퓰리즘의 전주 노릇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관권선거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것이 관권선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현 정권의 수십조 단위인 악성 포퓰리즘 돈 선거가 권위주의 정권 시절의 고무신 막걸리 선거와 뭐가 다릅니까? 국가 재정에 미치는 해악과 미래 세대의 부담 전가라는 측면에서 보면 정부 여당발 포퓰리즘은 고무신 선거, 막걸리 선거보다 몇천 배, 몇만 배 더 몹쓸 짓입니다.
국가재정법 제90조에 따르면 계획보다 초과로 징수된 세금, 즉 세계잉여금이 생기면 해당 연도에 발행한 국채를 먼저 갚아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원칙을 버리면서까지 가불추경으로 정부가 이재명 선거운동에 앞장서고 있는데 여당과 이재명 후보는 성이 차지 않나 봅니다. 이재명 후보는 찔끔찔끔 소액으로 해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다며 대규모 증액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나라 국가를 몽땅 털어먹고 빚잔치를 벌여야 정부 여당의 탐욕의 배를 채울 수 있을지 참으로 암담합니다. 자영업 소상공인 제대로 지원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지난해 607조 원에 달하는 사상 최대의 예산 심의 때 본 예산에 충분히 반영했어야 합니다. 본 예산 집행하자마자 1월에 추경을 편성하는 이 코미디 행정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추경 편성도 정부가 의지만 있다면 본 예산 항목을 조정해서 올해 예산 607조 원 한도 내에서 빚 안 내고 추경 편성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한국은행은 긴축을 하겠다는데 국가재정법까지 무용지물로 만들며 적자국채 찍어내며 포퓰리즘 뒷돈대고 있는 현 정부는 누구를 위한 정부입니까? 국민 위한 정부 맞습니까? 아니면 민주당 앞잡이 정부입니까? 정부 여당은 미래세대와 청년들 등골 빼먹는 악성 사기극을 당장 중단해야 합니다. 제1야당도 비판해야 할 일들 비판하지 않고 적당히 눈치 보고 여당에 얹혀가려 하지 말고 망국병인 포퓰리즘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국정 운영이란 뭡니까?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현실의 문제를 봉합하기 위해 미래를 좀먹는 짓을 하는 것, 그건 국정 운영이 아니라 국정 파괴입니다.
본질적 개혁을 외면하고 포퓰리즘으로 국민의 눈을 가리는 대선 후보들이 있다면 그것은 정권을 잡기 위해서는 국민과 국가의 미래를 순삭해버리겠다는 범죄 행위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돌진해 오고 있는 회색 코뿔소는 미국의 긴축에 따른 금융시장의 위기뿐만이 아닙니다. 과학기술 패권시대의 세계 공급망과 국제 경쟁력의 위기, 저출산, 고령화, 저성장에 따른 대한민국 지속 가능성의 위기, 1990년대생이 평생 국민연금을 납부해도 65세가 되었을 때는 남아있는 국민연금이 없는 연금위기 등 사방팔방에서 수많은 회색 코뿔소들이 동시에 우리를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들은 이미 현실이 됐습니다. 지연시킬 수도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동시에 달려드는 수많은 위기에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렇게 심각한 위기들에 대한 명확한 진단과 적절한 해법을 여야 대선 후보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미 기술 패권 시대의 도래에 대비한 과학기술 중심국가의 비전 말씀드렸습니다. 초격차 기술의 개발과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기업의 육성을 통해 G5 국가로 도약하겠다는 555 전략을 1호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세대 간 불평등을 바로잡고 연금 구조 정상화를 위한 연금개혁 구상도 밝혔습니다. 45년 초장기 주택담보대출을 만들어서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적용하고 처음 15년간은 이자만 내는 거치기간을 둠으로써 청년과 서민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시켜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 안철수는 당장 표가 되지 않을지라도 우리에게 돌진하고 있는 여러 마리의 회색 코뿔소들을 막을 방책을 차근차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누가 회색 코뿔소의 위협에 제대로 대비할 수 있는 후보이고, 누가 회색 코뿔소의 화를 돋워 대한민국을 더 빨리 위기에 빠지게 할 후보인지 국민들은 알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누가 압도적인 정권교체를 할 수 있는 적임자인지, 정권교체 후에 일어날 일들에 누가 가장 잘 대처할 유일한 대안인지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에 저는 오늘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묵묵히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거대한 쓰나미가 밀려오는데 방파제 쌓을 생각은 안 하고 생선 나눠줄 궁리만 하는 후보들은 국정을 책임질 자격이 없습니다. 기득권 정당 후보들은 50일 뒤 자기 패거리의 먹거리를 생각하고 있겠지만, 기득권 정당 후보들은 50일 뒤 자기 패거리의 먹거리를 생각하고 있겠지만, 저 안철수는 50년 뒤 대한민국의 먹거리를 생각하겠습니다. 기득권 정당 후보들이 50일 뒤 청와대 자리만 상상하고 있다면, 저는 G20 정상들 한가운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서는 50년 뒤에 그날을 꿈꾸며 준비하겠습니다. 저 안철수, 국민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믿고 맡길 수 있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1962년 1월 13일 경제개발계획이 시작되고 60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은 국민소득 100달러 후진국에서 3만 달러 선진국으로 도약했습니다. 그 성장을 뒷받침한 것은 과학기술처 설치, 키스트 설립, 해외 유치 과학자 제도 등 당시 국가 최고 지도자가 리더십을 발휘했던 과학기술 육성 정책이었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과학기술에 대한 관심과 투자로 시작된 대덕특구는 지난 50년간 한국 산업 발전과 경제 발전을 견인했고 과학기술 경쟁력 세계 2위의 국가로 도약하는 디딤돌 역할을 한 바 있습니다.
어제 안철수 후보는 대덕특구를 만들었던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과학기술 중심 국가로 발전시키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미래 인재들을 키워내고 그들이 우수한 역량을 꾸준히 발휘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 자율적이고 안정적인 연구 환경 조성 등을 통해 기초과학을 육성하고 발전시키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기초과학 발전과 원천기술 확보는 초격차 과학기술 확보로 연결되며 대한민국이 5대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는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같은 날인 어제 이재명 후보의 기본소득 공약을 비판하다 징계를 받았던 이상희 교수의 민주당 탈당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 교수가 밝힌 탈당 이유는 민주당이 포퓰리즘 세력과 반민주 기득권 적폐 세력에 장악된 회복 불능 정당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포퓰리즘을 넘어 표만 된다면 퍼주기 공약을 남발하는 표플리즘 정치에 여당뿐 아니라 제1야당도 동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이 G5의 세계 초일류 국가로 올라설지, 포퓰리즘 정치에 희생된 몇몇 국가의 전철을 밟을지를 결정하는 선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으로 안철수 후보가 과학기술 중심 국가 G5 경제 대국을 만드는 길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손들의 미래를 위한 선택, 우리 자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정부는 예산이 통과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추경을 하겠다고 합니다. 30년 만에 튀어나온 대선을 앞둔 추경은 무차별 선심용 추경 편성이라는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의 민주당 탈당은 이번 사태로도 절실한 과제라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총리, 법무장관, 행안부 장관, 문광부 장관 등 국회의원 겸직 장관의 당적 정리도 반드시 조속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요즘 정부 여당은 흙탕물 선거, 저질 선거를 앞장서서 시도하고 있다는 그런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자 토론이라는 미명하에 안철수 후보를 뺀 그 토론을 강행하는 처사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시도를 보면은 정부 여당의 이런 흙탕물 선거 시도에 대해서 깊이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형수 욕설은 들은 사람마다 아주 질색을 합니다. 그런데도 이 후보 측은 윤 후보 부인을 공격하는데 아주 매일같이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50보 100보씩 저질 공방입니다. 이럴수록 우리 안철수 후보가 야권의 대표주자로서 나설 때 야권은 정권 교체를 위한 필승의 선거를 치르게 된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부패 연루 의혹 후보자와 국정운영자질 의심 후보자 사이에 양자 토론을 합의하는 부당거래를 버젓이 하였습니다. 민주적 기본질서의 토대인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양 후보 구도의 선거로 만들기 위해 엿바꿔 먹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다당제의 기초를 위해 제도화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양당이 기득권 양당 정치를 공고히 하기 위해 위성정당으로 엿바꿔 먹더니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민심을 왜곡해서라도 양당 기득권 정치를 유지하고야 말 거라는 투철한 기득권 정신. 민심을 왜곡하기 위해서라면 법률에 제도화된 선거제도나 공정한 선거운동을 거리낌 없이 무시하는 초법적인 사고로 더 뻔뻔해졌습니다. 이를 꾸짖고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야 할 제4의 감시자인 언론도 양당의 기득권 정신, 초법적인 사고에 덩달아 춤추고 있습니다. 어제 방영된 MBC 스트레이트나 JTBC 가면 토론회가 대표적입니다. 기자의 취재 윤리에 어긋난 녹취록을 버젓이 방송하고 제1야당 당대표가 가면을 쓰고 논객 마라탕이라는 익명으로 스스로를 객관화하며 타당 후보를 일방적으로 조롱하는 방송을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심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안철수가 있어서. 국민들은 기득권 양당이 민심의 밥상에 올려놓은 부패 연루 의혹 후보자와 국정운영 자질 의심 후보자 사이에 무엇을 먹든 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행히 깨끗하고 과학기술에 기반한 대한민국 성장 비전을 뚜렷하게 제시하는 안철수가 있어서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기득권 양당은 민심을 존중해야 합니다. 양당 후보 간 단일화를 위한 방송 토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안철수 후보를 제외하고 양자 토론을 하겠다는 담합에 대해 사과하고 철회하여야 합니다. 제4의 감시자이자 공공재인 언론도 덩달아 춤추면서 방송 토론을 주관하겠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아야 합니다.
누구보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기득권 양당의 부당거래에 대해 공정한 선거운동에 반하는 협의라는 사실을 공표하여 민주적 기본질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눈높이로 공정과 상식을 원하는 국민을 아랑곳하지 않는 양당 기득권의 횡포는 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소멸시효를 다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다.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 이렇게 직접 본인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어제 MBC 스트레이트 방송을 보고 나니 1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과 프랑스를 오가며 첩자로 활동한 마타하리가 떠올랐습니다. 진보와 보수를 넘나들며 대한민국 영부인 후보자가 기자를 1억 원으로 매수하려 하고 민주당 인사들의 성범죄자를 옹호하고 남편이 속한 정당을 폄훼할 뿐만 아니라 본인에게 부정적인 언론들을 권력으로 처단하겠다고 하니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정농단 최순실을 겪어본 시간이 꽤 흘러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신 것 같은데 국민께서 윤석열 후보를 왜 불러냈습니까? 바로 무너진 공정과 상식을 바로 세우기 위함이 아니었습니까? 누구보다도 정의롭고 공정하고 치우치지 않은 검사였는데 이건 도대체 뭡니까? 가면이나 뒤집어쓴 어린 당대표 꼭두각시에 배우자의 허위 경력에 비선 실세까지 이것이 진정 국민이 윤석열에게 원하는 대통령의 리더십입니까? 당대표를 비롯해 캠프 인사들이 방송이 끝나자마자 너나 할 것 없이 마치 짝이라도 한 듯이 김건희 씨에 대해 그저 괜찮다, 오히려 영부인감이라는 SNS 게시물에 내 편은 잘못해도 괜찮다라는 행태가 정말 민주당과 똑같은 사람들이구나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이재명 후보자의 배우자가 이와 똑같은 보도가 나왔어도 괜찮네, 별거 없네, 그럴 자신 있으십니까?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안철수 뺀 이윤만의 TV토론 불공정 비상식이다. 오늘 아침 모 언론사에 실린 사설의 제목입니다. 이것이 민심입니다. 이재명 후보도 문제지만 공정과 상식의 윤석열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국민의힘은 정권교체를 열망하는 국민들의 진정 어린 애국심에 더 이상 찬물을 끼얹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